결정하셨어요?
네, 전 아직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와이프가 간절하게 부탁해서 임신 유지하기로 했습니다.
근데 교수님, 저 항암치료는 받지 않겠습니다. 아기 낳고 나서 그러고 항암치료 받겠습니다.
뭔 소리야? 항암 치료를 안 받겠다니. 나랑 좀 전에 얘기했잖아. 왜 그래 진짜.
무슨 약을 쓸지도 모르고 검사도 많이 받게 될 건데 저 아기 낳고 나서 항암 시작하겠습니다. 아기한테 무슨 영향을 줄지도 모르는데 저 항암 치료 안 받고 아기 낳겠습니다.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, 교수님. 저는 죽어도 좋아요. 아기만 건강하게 나오게 해주세요.
아기랑 엄마랑 다 건강해야지. 아기만 건강하면 어떡해요? 아기가 엄마 보려고 나왔는데 엄마가 없으면 어떡해요? 그런 무책임한 엄마가 어디 있어요? 임신 중이라고 항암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. 임신 중에도 항암하실 수 있고 하는 분 많으세요. 지금 심각한 상황이라면 저나 유방외과에서 이런 선택지 드리지도 않았을 겁니다. 바로 임신 종결하고 항암 치료 시작했을 거예요. 하지만 지금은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그래도 산모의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안타깝지만 아기는 포기하고 당장 유방암 치료에 집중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, 아님 항암을 3주 정도 미루고 아기를 지키면서 본인도 같이 치료를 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저희가 드린 선택지엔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